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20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제 이 말씀 중심에서 부활을 보는 자와 믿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세상에는 자기 눈으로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 않으려고 하는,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 중에 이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천사도 천국도 부활도 죽음 후의 세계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유는 그들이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안식 후 첫날, 즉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저녁 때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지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며 그렇게도 살기 등등한 유대인들을 여전히 두려워하면서 문들을 굳게 닫고 한 곳에 모여 있었다 했습니다. 어찌 안 그러겠습니까? 그래야 서로 의지가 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모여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 보고 그리고 들었던 사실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며 혼란스러워하고 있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를 하시고 계신 것을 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못 박혔던 손과 창에 찔렸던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여러분, 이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인 바로 자기들이 따르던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고 알고 기뻐했다 그랬어요. 지금 제자들의 마음은 우리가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 크게 기뻐하고 너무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해야 할 터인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기뻐하기는 하는데 뭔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랬던지, 이게 꿈인가 생신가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인지 어정쩡한 가운데 기쁨을 나타내고 있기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두 번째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평강이 없었으면 예수님께서 또다시 평강을 말씀하고 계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보내셔서 보냄을 받은 까닭에 제자들은 그 이후로 사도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배우는 제자였다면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심으로 바로 그때 이후로 제자는 사도가 됩니다. 왜? 사도란 말 자체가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아포스톨로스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냐 아니냐 하는 논란이 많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직접 그를 보내신 것이냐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이방인을 위한 내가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시고 이방인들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그를 보내셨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아주 분명하게 예수님이 자기를 직접 보내셨다 그래서 자기를 사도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제자들은요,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어야 할 사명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들 자신만의 노력이나 실력으로는 안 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이를 잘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뭘 받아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그들에게는 무엇이 필요했는가 하니 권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권능을 받도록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이지요. 권능이 없으면 증인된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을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꼭 필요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것이죠. 성령을 받으라. 이것이 없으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보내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것이라, 그런 말이죠. 여러분, 다른 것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옷 두 벌이 없어도 괜찮고, 전대 즉 돈이 없어도 괜찮고, 다 괜찮지만 성령의 권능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육적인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셔서 증인으로 살게 하시는 이 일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영적인 능력이 없이는 감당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저는 오늘 시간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의 증인으로 여러분들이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받아야 될 게 바로 성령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들을 보내신 예수님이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이기에 보내신 뜻을 따르기만 하면 제자들이 그 사역을 책임지신 것이 아니고 제자들을 보내신 예수님께서 책임을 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특별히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되지요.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누구의 죄든지 사할 수 있다는 말인가? 여러분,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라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제자들에게 그런 권세를 주셔서 제자들이 스스로 죄를 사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하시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함께 하신 성령께서 바로 그런 능력으로 역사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그들을 보내신 예수님이 바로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제자들을 보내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신다고 하는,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그들의 사역에 있어서 예수님이 책임을 지신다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제자들이 받은 사명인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죄는 사함을 받겠지만 제자들이 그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국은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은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구원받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죄 사함이 있는 것이고, 오늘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자를 내보내시면서 예수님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친히 부활의 몸으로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시고 또 사명을 주셔서 내보내시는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도마라고 하는 제자였지. 무엇 때문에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는지는 모르지만 도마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했습니다. 살면서 보면요, 꼭 있어야 할 사람인데 이 도마같이 그 자리에 있지 않아서 일을 꼭 두 번, 세 번 하게 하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꼭 있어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제자들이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도마를 만나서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찌 도마를 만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고 입을 꾹 다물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만나자마자 다른 이야기보다 그 이야기부터 하지 않았겠어요? 자, 그런데 도마의 반응을 보세요. 나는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어떤 느낌이 드는 거 아니, 마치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 같이 보입니다. 도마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다른 제자들이 나를 놀리기 위해서 지금 입을 맞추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 아닌가. 믿어지지 않는, 눈으로 보고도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도마는 믿을 수가 없었죠. 이런 일이 있고 나서 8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 도마도 함께 있는 그곳에 다시 찾아오신 것입니다. 저는 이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난 그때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도마를 위해서 다시 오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때 그들이 문들을 닫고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거기 다시 제자들을 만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평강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제발 믿는 자가 되라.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죽으셨는데 믿는 자가 되지 못하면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는 그 사람에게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모진 고통, 그 모진 아픔, 예수님이 그 희생, 죽으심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되기 때문에 제발 좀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요, 예수님의 그 제자에 대한 아주 진하고 애틋한 사랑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도마의 반응은 손을 내밀어 확인할 필요도 없이 음성만으로도 지금까지 따르던 주님인 것을 곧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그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따르던 주님이셨어요. 바로 그 주님이시고, 그리고 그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도마의 고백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죠. 여러분, 이 정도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으면 우리 주님의 칭찬을 받을 만도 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와 비교하면 너무 대조적으로 예수님은 칭찬 한마디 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아쉬움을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여기서의 복은요, 구원의 복입니다. 구원의 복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계신고 하니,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구원의 복을 받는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보아야 믿고 확인이 되어야 믿는다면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으며, 보이지 않는 천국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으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느냐? 사두개인들처럼 봐야만 믿는다면, 봐야만 인정한다면, 그러면 보이지 않는 천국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믿겠느냐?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믿겠느냐? 결국 그 믿음의 한계 때문에 믿어야 할, 그래서 받아야 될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 아니겠느냐 말이죠. 엄밀하게 따지면요, 보고 만지고 확인해야 믿는 믿음은 사실은 자기 자신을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내가 확인해 보니까 믿을 만해서 내 눈을 믿고 내 손을 믿고 내 경험을 믿는, 그래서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내 자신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믿고 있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구원의 복을 받을 수가 없다, 이 복을 누릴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기 자신을 믿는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를 믿는 그런 믿음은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요, 다 자기를 믿고 자기 생각을 믿고 자기 판단을 믿고 자기 경험을 믿고 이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면 구원 못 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받는 구원은 그렇게 받는 게 아닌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어야 돼요. 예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그리스도인 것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그 믿음은 보아서 믿는 게 아니고 만져봐서 믿는 게 아니고 내가 경험해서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아 영생을 누리는 복이 진짜 복인데 이 복은 보지 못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닌 예수님 그분을 믿고 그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기에 그와 같은 믿음이라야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는 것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은 같을 수도 있지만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직접 내가 보지 못했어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구원의 복, 영원한 진짜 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바로 그렇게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구원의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그 말씀으로 복되게 하신 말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도마보다도 복이 있습니다. 그 믿음이 요동치 않는다면 천국에서는 세례 요한보다도 큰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바로 이런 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선인도하시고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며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고 찬송하며 즐거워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보지 못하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이 믿음으로 영원한 복, 구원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지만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예수 생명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활 신앙으로 이 신앙을 갖지 못한 사람들과 확연하게 구별된 거룩한 삶을 꼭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